샬롬, 성경TV 허석 목사입니다. 하나님의 편지 99번째 메시지입니다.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10장 40절로 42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본문 말씀에 근거해서 인생을 복잡하게 살지 말라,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할 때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크게 두 부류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한 부류는 인생을 복잡하게 사는 부류가 있고, 또 다른 부류는 인생을 간단하게 사는 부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복잡하게 사는 것이 맞는 것인지 간단하게 사는 것이 맞는 것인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에 대하여 이 또한 성경에서 찾아봐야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성경에서는 성도들에게 인생을 복잡하게 살지 말고 간단하게 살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누가복음 10장을 새번역 성경에서 보니까 예수님께서 마르다가 여러 가지 많은 일로 염려하며 분주할 때에 누가복음 10장 41절에서 그러나 주께서는 마르다에게 대답하셨다. 마르다야 마르다야, 너는 많은 일로 염려하며 들떠 있다. 그러나 필요한 일은 하나뿐이다. 마리아는 좋은 몫을 택하였다. 그러니 그는 그것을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의미는 육의 양식보다 영의 양식이 우선이라는 뜻을 갖고 있지만, 이 말씀을 의역을 해보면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많은 일로 염려하며 복잡하게 살지 말고 한 가지 일로 단순하게 살 것을 권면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니까 Only one thing is needed.
한 가지 일로만 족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는 음식 만드는 일을 할지라도 복잡하게 많이 하려고 걱정 근심하지 말고 한두 가지만 정성껏 맛있게 간단하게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애당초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시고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간단하고 단순하게 살아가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거짓과 탐욕의 죄로 말미암아 인생을 혼잡하고 복잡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도서 7장 29절에서 보니까 그렇다. 다만 내가 깨달은 것은 이것이다. 하나님은 우리 사람을 평범하고 단순하게 만드셨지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복잡하게 만들어 버렸다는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하시고 인생을 살아갈 때 간단하고 단순하게 살아가도록 만드셨으나 인간의 죄와 악한 세력이 주는 죄의 본성인 거짓과 욕심에서 나오는 염려와 근심으로 사람의 마음을 혼미케 하고 번뇌케 하여 인생을 복잡하고 혼잡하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세상과 악한 세력이 주는 복잡하고 혼잡한 인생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섭리를 쫓아서 인생을 간단하고 단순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편지 큐티 메시지는 계속 이어집니다. 많은 시청을 바라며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